안녕하세요. 커피머신 전시장 엘씨트레이딩입니다. 오늘은 가성비가 좋은 씨메의 씨메 공삼 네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오는 씨메 공삼의 신형 모델로 그 기능뿐만 아니라 사용자를 위한 차별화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씨메 공삼 네오가 가지고 있는 차별화된 특징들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낮은 머신 높이입니다. 네오는 기존의 제품들과는 다르게 커피 머신의 높이를 낮춰 오픈바 구조의 카페에서도 손님들과 원활한 소통이 가능합니다. 낮은 높이의 머신들은 높은 가격대인 경우가 많은데요. 사용자들을 향한 씨메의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배려는 다른 디자인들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바로 두 번째, 드레인판의 높이 조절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커피 추출을 할 때 높이가 다른 에스프레소 잔을 이용하거나 컵에 직접 에스프레소를 받을 때면 컵이 포터필터의 추출구와 닿아 불편하셨던 경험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드레인판은 보통 에스프레소 잔이나 컵이 올라가는 밑받침을 말하는데요. 씨메 공삼 네오는 이 드레인판의 높이를 두 단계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높이가 다른 에스프레소 잔을 이용하거나 컵에 직접 받는 경우에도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사이드 라이트 외에도 사용자의 편의를 위한 바리스타 라이트도 추가되어 다양한 환경에서도 편안하고 안전한 추출을 도와줍니다. 세 번째, 크롬 컬러의 레버 스팀입니다. 씨메 공삼 네오의 경우는 레버 형식의 스팀 레버를 사용하여 다이얼 스팀 방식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어렵지 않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색상은 기존과 동일한 크롬 컬러를 사용하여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네 번째, 효율적이고 직관적인 기능입니다. 씨메 공삼 네오는 하나의 보일러 압력 게이지로 물과 스팀의 압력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 개의 표시등을 통해 머신의 상태를 시각적으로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네오만의 차별화된 성능들 외에도 사이드 라이트, 추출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십이 리터의 대용량 보일러, 오토 클리닝 시스템 등 기존의 씨메 공삼 라이트 모델에 탑재된 다양한 기능들을 통해 더욱 세련되고 편안한 추출이 가능하게 도와줍니다. 앞서 언급한 기능들은 이전 영상인 씨메 공삼 라이트 영상에서 더욱 자세하게 다루고 있으니 참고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씨메 공삼 네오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